안녕하세요, JABAPOS입니다. 아, 포스를 운영하시면서 다양한 할인 기능이라든지 이벤트 관리 기능에 대해서 어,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. 어, 이제 pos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할인할 수 있는 기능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두 가지만 먼저 알려드릴게요. 관리해 보시면 이벤트 상품, 상품 목록 가격에 대한 것과 이벤트 상품 목록 구분에 대한 것들, 이 두 개에 대한 어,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. 일단 이벤트 상품 목록의 가격은 여기에서 보시면 그 우리가 상품의 이벤트 기간을 먼저 설정을 하시고요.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분기별이라든지 뭐 이번 달이라든지 일 분기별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사월이니까 뭐 오월 이십칠일로 하고, 그리고 이 기간에 해당되는 상품을 할인할 상품을 먼저 선택을 해줘요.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퍼센테이지 할인할 퍼센테이지를 입력을 해줘요. 이게 왜 여러 가지가 있냐면 지금 우리가 판매가 A에 대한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겠다라는 게 지금 V체크에 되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할인이 들어가는 거죠. 예를 들어서 B가격이 있으면 여기에 이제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겠다는 B가격으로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. V체크 된 것만 일단 선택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 전체 체크한 다음에 저장 버튼 누르게 되면 이 해당되는 날짜에 해당되는 상품이 찍혔을 때 삼십 퍼센트가 할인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판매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한번 볼게요. 이제, 어, 정상적으로 그 판매 시 그 우리가 지정된 할인 퍼센테이지로 그 할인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상품 찾기에서 아까 그 지정된 거 선택하시고 선택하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삼십 퍼센트가 할인된 가격으로 입력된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죠. 그래가지고 영수증에 보시면 상품 목록하고 그 다음에 그 이벤트 디씨 프라이스라고 해가지고 사천이백 원이 할인된 걸로 보실 수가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이제, 어, 해당되는 기간을 선택하고 해당되는 품목을 선택하고 이 기간에 지정되어 있는 상품이 선택이 됐을 때 지정된 퍼센테이지로 할인할 수 있는 기능을, 어, 설명드렸습니다.
아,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어, 고객 구분별로 해가지고 할인한, 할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지금 우리가 이제 고객을 등록할 때 고객의 그 분류를 우리가 세 가지를 지정을 해놨어요. 이 그 분류별로 지정된 할인, 할인만큼 해당되는 기간이 걸렸을 때 해당되는 고객이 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게끔 지금 설정해 놓은 화면이에요. 지금 보시면 우선은 기간 설정하시고요. 그 다음에 할인할 상품 선택하시고요. 그리고 이 전체를 할인할 것이다 라는 거를 선택하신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누르세요. 그러면 이렇게 이제 날짜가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그리고 변경 안 된 거는 체크해 가지고 선택 변경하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바뀌었죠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선택이 되면 해당되는 상품이 해당되는 고객이 선택이 됐을 때, 지금 이게 전체가 됐지만 우수 고객으로 했을 땐 이렇게 우수 고객으로 변경이 된 십 퍼센트를 변경을 해주겠다라는 의미죠. 해서 해당되는 상품을 판매를 하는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하느냐, 우수 고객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해당되는 상품이 팔-, 팔렸을 때 일단 지정해 놓은 해당되는 상품이 스캔을 하거나 검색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팔렸을 때 이렇게 할인이 되죠. 그래서 이 십 퍼센트에 대한 할인은 우리가 우수 고객에 대한 할인 퍼센테이지를 준 그 십 퍼센트고요. 이거에 대해서 이제 결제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벤트 상품, 이, 아니, 이벤트 디씨고 그 다음에 이 고객 할인이라는 게 이백오십 원이 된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고객별로 아니면은 상품별로 해가지고 지정된 퍼센테이지로 할인했을 때 이제 마감 보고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뭐 수입 지출 얼마, 그 다음에 그룹별로 얼마 팔렸고, 그 다음에 할인하고 어떤 할인이 얼마만큼 팔렸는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보고서 형식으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고객별로 할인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상품별 할인, 그 다음에 기간 정해가지고 퍼센테이지 체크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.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